안녕하세요, 님콧입니다. 제가 오늘은 미니어쳐 떡볶이 만들어 봤어요. 떡볶이는 저번에 한번 이렇게 만들었었는데 영상 찍지 않았고요. 진짜 초기 때 만든 거라서 레진 다 가라앉고 그랬거든요. 그래서 다시 한번 만들어 볼 건데 우선 준비물 소개하도록 할게요. 우선은 레진 주제와 경화제, 그 다음에 떡 토핑과 오뎅 토핑, 그리고 파스텔이나 물감 빨강 색깔, 그 다음에 그다음 섞을 판, 섞을 것, 그 다음에 파토핑. 파토핑도 준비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이거 파토핑은 꼭 이렇게 준비는 안 하셔도 되는데 준비해야지 예쁠 만들었을 때 완성도가 조금 높아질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핀셋, 핀셋은 꼭 준비 안 하셔도 돼요. 근데 조금 편하게 만드시려면 핀셋은 있으면 좋고요. 다무시 그릇, 그릇, 네, 이렇게 준비물은 이렇게 있으면 됩니다. 우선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네, 우선은 이렇게 주제 경화제와 이런 거 먼저 준비해 주시고, 섞을 파 섞을 거 준비해 주시고, 물감 빨간색 아니면 파스텔 빨간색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. 우선은 레진 주제와 경화제를 다 일 대일 비율로 다 짜고 올게요. 네, 이렇게 주제 경화제 일 대일 비율로 이렇게 짜주고 왔고요. 잘 섞어주세요. 그 다음에 파스텔을 빨간 색깔을 갈아서 우선은 이 정도면 충분히 된 것 같은데, 우선 이렇게 어머 어머 우선 이렇게 섞어줍니다. 이게 떡볶이 국물 색깔이 나도록. 원래 이 물감 굳이 이 물감 쓰지 않고 다른 물감, 아니 파스텔 쓰지 않고 물감 써도 되고요. 다시 한번 말하지만 이게 색깔이 이게 뭐지? 그래, 떡볶이 국물 색깔이 나야 되기 때문에 저처럼 그냥 빨간색만 섞으시면 별로 색깔이 예쁘게 나오지가 않고요. <coughs> 다른 색도 잘 섞어가면서 진짜 떡볶이 색깔 나오게 하면 하시면 더 좋으실 것 같아요. 그거는 제가 못 찾아서 못했고, 그래서 이렇게 되셨으면 떡과 떡 토핑과 오뎅 토핑을 적절한 양만큼만 꺼내줍니다. 그냥 많이 하면 안 되기 때문에. 네, 죄송합니다. 이렇게 적절한 양만큼만 꺼내서 줍니다. 이 정도면 충분히 될 것 같은데. 네, 이렇게 꺼내주셨으면 이제, 이제 이렇게 입, 옷을 입혀줍니다. 말이 잘 안 나오는 점 죄송하고요. 지금 말을, 말, 말문이 자꾸 막혀요. <laughs> 왜인지는 모르겠는데 떨려서 그런가? 뭐 한두 번 찍어보는 것도 아니고 많이 찍었지만 그래도 아직까지 <laughs> 뭔가 어색해서 그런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<laughs> 진짜 아 여기서 팥토핑도 추가로 넣어주셨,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팥토핑도 골고루. 색깔이 하얀 색깔이 안 보여야 돼요. 원래 본 색깔이 나오면 이상하기 때문에 그걸 좀 유의하시면서 주의하시면서 잘 골고루 섞여주셨으면 좋겠고요. 그 다음에 담을 그릇에다가 하나씩 담아줍니다. 정성스럽게 담아주셔야 돼요. 정성스럽게. 어머. 진짜 그냥 막 넣는, 막 넣는 게 맛있어 보일 수도 있는데 그래도 데코하면서 넣으면 더 낫지 않을까. 나, 나, 나을 것 같은데. <laughs> 말문이 자꾸 막히네요. 진짜 죄송하고요. 그 점 양해, 진짜 양해 부탁드릴게요. 진짜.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. 저도. 왜 그러지? 떨린가 봐. 아니, 떨린 건 아닌데. 막 말이 생각이 잘 안 난다고 해야 되나? 아닌데, 그것도 아닌데. 우선은 만드는 데 집중을 하고, 이렇게 나중에 국물 얹을 거니까 그래도 이상할 것 같아. 잠깐만. 이렇게 정리를 약간 해주고 올게요. 네, 정리를 다 하고 왔는데 이게 그 뭐지? 국물이랑 다 붓고 온 모습입니다. 너무 양이 적은 것 같아. 이거는 영 점 일 인분 해야 될 것 같아. 저는 이렇게 좀 손이 끈적끈적거려. 이렇게 떡볶이는 다 만들어졌고요. 조금 이상한 해도 초보니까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이상으로 마치도록 할게요. 지금까지 봐주신 분들 감사하고요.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. 어머. <laughs> 감사합니다.